어, 이런 맵 좀 잘 만들어 보이는 것 같거든요. Who is the back? 음악 auto는 모르겠어요. 어. 그냥 auto만 만드시는 것 같던데. 열쇠. 출발합니다. 뭐야? 아, 여기 이제 보시면 여기 뒤에 누가 있냐? 어, 누가 있냐거든요. 정답을 맞춰주시면 돼요. 어, 좋았어요. 그래서 어떻게 내려가? 어, 다시 올려준다. 어, 오, 오, 와! 여기 두더지, 두더지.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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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그거까지 던지면 다 알잖아, 이 바보야. 그걸 던지면 안되지. 음, 바보 같은 녀석. 그 렌치를 던지다니. 저 대포 뒤에 뭐가 있는지. 어. 아이, 바보 같은. 그걸 던지면 안되지. 잘 숨어 있었어야지. 우와! 뭐야? 어, 얘다, 얘다, 얘다. 그걸 던지면 안되지. 어. <laughs> 어, 가시였어, 가시였어. <coughs> 음, 잘 만들었네, 이 맵도. 아, 이번에는 모습이 안 보이고, 이제 가시를 쏴가지고. 음, 모습이 안 보였죠. 우와, 우와. 요건 뭐지? 어, 큰 애다, 큰 애. 그지? 어, 큰 애. 날개가 조금씩 보인다. 어, 큰 애, 큰 애. 음, 오케이, 오케이. 어, 재밌네. 이건 뭐야? 아, 강아지, 강아지. 강아지. 어? 무슨 강아지인지 어떻게 알아? 얘겠지? 오, 오, 맞췄어, 맞췄어. 어. 뭐야, 강아지가 삐져나왔어? 강아지가 삐져나왔어. 어, 깜짝 놀랐네. 어서오세요, 여러분들. 반갑습니다. 나와, <laughs> 나와. 나오라고! 야, 나오라고! 어, 오케이, 오케이. 뭐죠, 뭐죠? 아, 앞으로 가야 돼요. 아, 쿠파 온다, 쿠파. 쿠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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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쿠파. 잠깐만요. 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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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! 쿠파! 갑자기, 갑자기 런이 됐어. 아, 자. 아! 짜!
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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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 뭐야? 죽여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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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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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 와, 이거 쉴드가 있네. 요 쿠파가 쉴드가 있네요. 어, 이거 유령이 막아주네. 유령이 <laughs> 막아줘. 내가 던지는 걸 다 막고 있는 게 아니었어. 아. 아, 그래도 이게 꽃을 계속 배달해주네. 다행히. 역시 우리는 배달의 민족. 음. 불꽃을 배달해주는 배달의 민족. 아. 잠깐, 불꽃이 없어요. 꽃 좀 주세요. 오케이. 안 맞고 가야 돼, 안 맞고. 좋아, 좋아. 좋아, 좋아. 지금, 지금, 지금. 지금 점프. 아이, 야이, 나쁜 놈아. 지금, 지금. 오케이. 그 다음 여기서 딱 때리 꺼주고, 오케이. 좋아요. 아, 맵 잘 만들었다. 어, 잠깐만요, 여러분들. 열한 시 오십구 분이네요. 다시 고고. 아. 음, 고맙습니다. 아, 끝인가요? 후! 아, 잘 만들었다. 노멀 일 등 맵이었거든요. 음, 잘 만들었네요. 재밌는 맵이다. 음, good good. 뒤에 누가 숨어있는지 찾은 다음에 쿠파를 죽이는, 약간 개연성은 없지만 <laughs> 어, 잘 봤어요. Good good.